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MI, 그 Market Intelligence, 그 시장 정보라고 하는 거죠. 특히 구매를 하든 공급망 관리를 하든 인사든 재무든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려고 하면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의미 있는 정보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, 사실 일개 기업이 전 세계 글로벌 데이터를 수집해서 분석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전문화된 회사에 맡기는 그런 필요성들이 있고요. 지속적으로 그러한 회사들로부터 어떤 정보를 얻는 것이 우리 회사가 의사결정을 할 때 상당히 필요합니다. 구매도 마찬가지가 되겠죠. 구매도 우리가 시장에 대해서 어떤 변화들이 있거나 공- 공급자의 또 탄생 또는 공급자의 소멸, 기술의 변화, 가격의 움직임들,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어느 정도 일정 규모가 되는 회사들은 자체적으로 뭐 어떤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분석을 하지만 그것도 상당히 제약이 되어 있고 또 정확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많은 회사들이 아쉬운 부분들이 이런 MI, 시장 정보에 투자하는 것, 일정 비용을 지속적으로 지출하는 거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, 그게 비용이지 투자냐라고 하는데 그걸 활용을 해서 마케팅이나 영업 또는 생산, 재무 또는 공급 시장에 대해서 조달하는 구매에서 그 정보를 아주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몰랐을 뿐이지. 그래서 왜 이것들이 우리 회사에 필요한지, 그리고 그러한 자원을 투자를 했으면 정보를 잘 활용해야 되겠죠. 그다음 내부에 이런 정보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변화 관리, 그들을 이해하고 또 설득하고 어떠한 또 소스들이 필요한지를 이런 엠아이를 전문적으로 공급해주는 업체들한테 어, 얘기하고 그다음 그 정보를 우리가 뽑아내야 되겠죠. 그리고 나서 투자 대비 효용. 투자를 했으면 그러한 엠아이로부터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데 활용을 했는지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대표적인 회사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디씨라고 하는 회사인데요. 음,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요즘 MI 회사들의 특징이 뭐냐면 인공지능을 활용한다는 거죠. 그 중에서도 젠 에이아이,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 생성형 에이아이는 말 그대로 뭔가 만들어낸다는 거죠. 그러니까 텍스트나 이미지 또는 어떤 예측할 수 있는 자료들을 컴퓨터가 여러 지역에 산개해 있는 데이터를 모아서 의미 있는 정보를 만들어내는 거죠. 여기 가시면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는데 사실 구독을 해야 돼요. 일 년 연회비가 얼마. 얘네들도 이렇게 먹고 살겠죠. 이, 이 회사들도 음, 먹고 살아야 되니까. 음, 어쨌든 이런 것들 통해서 우리가 또 데이터 분석 의뢰할 수도 있고요.
자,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뭐 디지털 전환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가 우리 회사에 어떤 또 좋은 의사결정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경영진도 적극적인 투자를 해야 되고요. 이걸 활용을 하는 실무진들도 왜 이것이 우리가 필요하고 우리 회사에 왜 도움이 되는지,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잘 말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 시장 정보를 분석하는 그런 이제 회사, 그리고 왜 이것들이 회사에 필요한지 짧은 시간이지만 다뤄봤습니다.